서울 주요 도심을 삼십 분대로 갈 수 있는 역세권 일 군 브랜드 대단지 초품아 아파트의 줍줍 소식인데요. 특히나 이제는 수도권에서는 희소해진 만만한 가격 삼억대 현장이라서 그만큼 마감도 빠를 것이며 실제로 오늘 기준 잔여 물량이 손가락으로 셀 만큼만 남아있어서 완판 카운트다운에 들어간 단지이기도 합니다. 사실 실거주건 투자건 흔히들 꼽는 조건이 바로 위와 같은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역세권 신축, 초품아 현장일 텐데요. 거기에 더해 마지막 미계약 물량을 털어내려 계약금 오 퍼센트 정액제에 중도금 대출까지 전액 무이자를 제공하고 있어서 의지만 있다면 내 돈 이천만 원 이하로도 일단 찜해둘 수 있고 이 년 후 입주 전까지는 더 이상 들어가는 비용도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추가로 전매 제한도 일 년이라 입주 전 단타 투자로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소액으로 투자할 만한 역세권 아파트를 찾는 분들에게는 어쩌면 기회가 될 수 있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또한 지역 내에서 실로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축이라는 점에서 재개발 이주 및 새 집을 원하는 분들의 수요까지 흡수할 수 있다는 게 하나의 보너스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이제 삼억대 물건은 몇 개 안 남아서 무조건 서둘러야 한다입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이곳 현장 외에도 수도권에서 나오는 똘똘한 줍줍 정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제물포역 이편한 세상이고 인천 미추홀구 숭의 삼 구역 주택 재개발 사업으로 건축 중인 현장으로 이십구 층 여섯 개 동 칠백삼십육 세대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정되어 있고 소형 삼십구 타입부터 팔십사 타입 국민평수까지 다양하게 있었으나 거의 모든 타입이 마감되었고 오십구 타입과 칠십사 타입 일부 세대만 계약하실 수 있는데요. 잔여 세대 모두 포베이 특화 평면이 제공되어 맞통풍 및 공간 활용에 유리하며 서비스 면적이 일곱 여덟 평에 달해 타 현장들에 비해 실제 내가 사용하는 평수는 더 넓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인 가족 이상 실거주에도 공간 활용에 여유가 있고 실제 건설사에서도 주력으로 밀고 있는 평면이 바로 오십구 타입과 칠십사 타입인데요. 특히나 생애 최초 내 집 마련이신 분들은 정책 대출 한도에도 유리하여 입주 시기쯤에는 실비용 몇천만 원대로 해볼 수 있다는 매력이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제물포역 파크메종은 도보 칠, 팔 분 거리에 수도권 일 호선 제물포역이 있어 지티엑스 부평역 십 분, 칠 호선 온수역 이십사 분, 오 호선 신길역까지 빠르게 갈 수 있고 몇 년 후에는 지티엑스를 통해 여의도와 용산, 서울역과 청량리 등 주요 도심권 출퇴근은 물론 월판선을 통한 광명과 판교 지역까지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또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단지 바로 옆에 용정초와 숭의초가 있는 더블 초품아 단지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선호도 일 순위 아파트가 초품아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실거주뿐만 아니라 매매 시 환금성에서 우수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여기에 더해 인천 남중과 선인고, 인천 재능고 등이 있으며 인하대역 근처 대규모 학원가도 차량 팔 분 정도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인근에는 인하대와 인천대, 청운대와 재능대 등 대학교도 다수여서 추후 교직원이나 학생들을 겨냥한 임대투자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복합 쇼핑몰인 엘리웨이를 중심으로 홈플러스와 씨지비, 행정복지센터와 미추홀구청, 현대유비스병원과 인천사랑병원, 그리고 백병원과 인천의료원도 지척이며 추가로 수봉공원을 통해 숲세권의 여유로운 생활도 가능한데요. 인천대로와 수도권 순환도로를 통해 수도권 및 전국으로 연결되며 제물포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추진으로 향후 거주 여건이 더 좋아질 입지이기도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참고로 중도금 대출 전액 무이자가 제공되어 이천이십육 년 입주 전까지는 계약금 오 퍼센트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십구 타입 삼억 육천대부터 사억 이천대, 칠십사 타입 사억 육천대부터 오억 삼천대까지인데요. 이는 올해 분양 중인 인천 지역 여타 아파트들에 비해 상당히 낮게 책정된 금액대라는 것이 팩트이며 발코니 확장비도 일천만 원 초중반대로 저렴하다는 깨알 같은 메리트도 있습니다. 물론 각 타입에 따라, 층에 따라, 방향에 따라 조금씩 가격 차이가 있으니 이 부분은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디테일하게 확인 가능한데요. 일군 브랜드가 만드는 만큼 실내 골프장이나 피트니스, 라운지 카페 등의 주민 커뮤니티 시설 등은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 호선 급행철도가 지나는 인천 제물포역 역세권이고 서울과 가까운 수도권, 그리고 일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가 삼억대 초품아라는 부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요. 의지만 있다면 내 돈 들어가는 초기 비용을 이천만 원 정도로 맞출 수 있어서 소액 투자를 생각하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인 물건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모델하우스 관람을 원하시는 분은 상단 번호로 방문 예약을 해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도권 줍줍 정보 및 할인 분양 아파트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